수가코다 브이로그.
집에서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도록.
영준이가 런치박스를 사줬다. 고마워요. 바나나랑 스테이크 치즈 피자노로츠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계란이랑 양상추도 있었어.
숙이 만나러 병원 가는 중. 얼만큼 뒤에서 따라가도 모르는지 겠어요. 올리브영을 들어가시는군요. <laughs> 이렇게 옆에 있는데 모른다고? <laughs> 이렇게 옆에 있는데 이렇게까지 있는데 옆에 있는지 모른다고? 이러고 있는데 저
너무 웃기다.
네.
양준이가 몰래 따라오는 거 몰랐어.
핸드폰 뭐 하는지까지 다 찍었어.
<laughs> 나 그거 보험 신청하고 있었는데?
로그인 정보까지 다 배웠어.
<laughs> 내 주민번호로 다 털렸어요.
그러니까 얼마나 위험해. 숙이는 나는 누가 오면 다 알잖아.
응.
숙이는 카메라를 옆에서 왜 모르지? 이러고 있는데도 몰라요. 너무 위험해.
So much 몰라. So much 둔둔. 몰랐어요. 나는 바보. Honey honey.
스크렘.
스크램.
지금 만드시나 봐. 저번에 안 먹은 게 뭔 게 있나?
영준아, 이 자리도 좋다.
여기는 시원하고? 근데 저기 야외 햇빛이 좀
아, 근데 야외가 역시.
여기가 이 공간이 미쳤다니까?
이제 에스프레소 여기 남은 거는 준비해 드렸는데
와.
네.
욕심 많이 내시면 맛 없어질 수도 있고요. 저희는 휘낭시에도 좀 바삭한 편이에요.
네.
그래서 그냥 세로로 자르신 다음에 그냥 손으로 들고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. 안 그러면 바스라집니다.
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너무 전문적이야.
아, 너무 좋아. 응춘아, 너무 예쁘다.
이게?
이거 봐봐. 이거 약간 숲 같지 않아?
그러니까.
우와. 네. 노래도,
여기 노래가 좋아, 그지?
어.
저어서 먹으래.
밑에 말차가 그거다.
큰일 났다. 저 사장님이 이거 그림 그리신 분인가 봐.
아, 쉣.
약간 artistic하셔, 그지?
응.
와, 금가루. 맛있어?
음.
근데 진짜 진해 보이긴 한다. 와, 미쳤다. 숙이 안 낼 거면 나 따로 에스프레소로 먹고. 그지?
와.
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이렇게 여기는 피낭시에가 바삭해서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먹으라고 한, 여기 그 뭐지?
지금 너무, 음,
숙이가 좋아하는 거?
룰이 있어.
까눌레?
까놀래.
까눌레도 먹는 방법을 또 저번에.
우리가 이 휘낭시에 처음 먹어봐.
맛있다.
어.
<laughs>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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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
음.
아, 커피도 진해. 여기 아메리카노가 맛있어.
음. 음.
네.
음. 음.
나 아이스는 처음 먹어본다. 따뜻한 거 먹는다. 아메리카노 샤추.
아메리카노 짜잔.
아, 갑자기 롱블랙이. 지금 딱 좋다.
와.
앞으로 아메리카노 샤추로 먹어야겠어.
음. 아, 이게 딱 좋아?
응.
음. 너무 맛있다. 최고.
그리고 사장님이 직접 물을 만들어주셨어.
그러니까. 와.
와, 너무 재밌다. 짐박스.
Yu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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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my.
뭐예요?
뭐 하세요? 생각하는 로댕.
오, 미쳤어. 좀만 더. 한 개만 더.
이미 10회를 마음에 먹고 해서 10회 이상이.
그거는 안 돼.
근데 했어요.
한 개를 정해두지 마.
성공. 10개 했어요.
한 개 더 할 수 있었어. 내가 판단했어. 봤어, 내가. 봤는데 영준이가, 10개 했는데 하면서 포기했어.
네가 뭔데 날 판단해.
나는 판단할 수 있었어.
알겠어.
응.
실패.
아니야. 성공했지만 아쉬웠다.
한 세트 더 할까?
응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. 그래도 대단해. 2차로 또 해냈어.
와, 10개가 안 된다.
다 털렸다는 증거야. 너는 오늘 하체를 아주 잘했어.
등이 아파.
포상이 주어지겠습니다. 포상. 숙이 뽀뽀.
네. 점점 좁아지네. 다섯. 10개 어떻게든. 여섯. 좀 들어올릴 때 밑에를 봐요. 여섯. 계속해. 일곱. 계속해. 괜찮아. 여덟. 두 개. 하나 더. <laughs> 끝났어?
아, 허리가 뽀독 소리가 났어. 좋았어요.
끝났어.
올라와. 예.
진열도 안 한 상품에 진열이 안 된 상품인데 이 자식.
소마치 미역국.